오늘 읽은 이 이사야서 말씀은 흔히 신구약의 축소판이라고 불립니다. 성경이 구약 39권, 신약 27권에서 총 66권으로 되어 있듯이 이사야서 말씀은 1장에서 39장까지 말씀, 그리고 40장에서 66장까지 총 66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장부터 39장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40장은 두 번째 단락의 도입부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 모두에게는 위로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은 호주에서 20년간 개척을 하여서 목회를 해오신 분이세요. 목사님의 말에 따르면 이민 목회가 국내 목회보다는 2배 이상 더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낯선 땅에 정착해야 하는 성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어야 될 일들이 많이 있고, 또 향수병이나 문화, 언어 장벽 등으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말씀으로 그들을 위로하는 일에 힘을 썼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위로는 해외 이주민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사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는 필요한 겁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수많은 학대 속에 고통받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전도서 4장 1절을 보면 솔로몬이 이런 고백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이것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우리 모두는 영적인 학대를 받고 살고 있어요. 사단 마귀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우리를 할퀴고 공격을 합니다. 잠시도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미혹하죠. 우리 안에 욕망을 자극합니다. 악한 자들을 통하여 우리를 학대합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약한 자를 학대하는 그 강한 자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강한 자가 약자를, 다수의 민족이 소수의 민족을 학대하는 비극이 곳곳에서 지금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횡포로 중소기업이 고통을 겪습니다. 가진 자가 못 가진 자를, 배운 자가 못 배운 자를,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짓밟습니다. 학대가 없는 곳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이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세상 그 어디에도 진정한 우리를 흡족해 할 만한 그런 위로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받은 상처와 아픔을 싸매어 줄 부드러운 손길이 없습니다. 무엇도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해 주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세상은 위로보다 상처를 더 많이 주죠. 그래서 사람들은 깊은 상처를 입고 고통하고 신음하며 살고 있습니다. 때로 사람들의 위로가 있기는 하지만은 위로가 도리어 상처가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받은 상처가 너무 깊고 그 고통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은 둘째로 우리는 어디에서 참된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참된 위로자는 누구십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만이 참된 위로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본문 1절과 2절을 보시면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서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구절은요, 두 가지의 예언을 담고 있어요. 1차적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징계받던 이 유다 백성이 70년의 포로 생활을 끝마치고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어 세상에서 상처받고 학대받는 우리를 위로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특히 1절을 보면 너희의 하나님, 이 내 백성이라는 표현이 눈에 띄죠. 이 단어들은 40장 이후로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는 단어 중 하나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징계를 당할 때만 해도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요 두려운 하나님이셨어요. 하지만 40장에 오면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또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십니다. 심판의 막대기, 징계의 채찍을 휘두르셨던 하나님이 침묵을 깨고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위로의 말씀이셨어요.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는 그 언약을 지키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누구보다도 우리의 마음의 고통과 상처를 잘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우리를 위로해 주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방법이 독특하죠. 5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여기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시겠다는 거예요. 친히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9절 하반부부터 10절 전반부를 보시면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은 멀리서 말로만 위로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직접 찾아오셔서 위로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높은 곳에 계신 분입니다. 인간이 감히 상종치 못할 전능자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연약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만나주시겠다는 겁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 자체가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욥을 보세요. 그는 동방에 제일 가는 부자였지만 한순간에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열 자녀를 잃었습니다. 건강을 잃었습니다. 나중에는 자신의 아내마저도 저주의 말을 퍼붓고 배신을 해요. 떠나버렸습니다. 자기를 위로하러 온 친구들은 위로는커녕 오히려 마음에 큰 상처만 남겼어요. 욥이 이런 일련의 고통의 과정을 겪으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 누구도 나에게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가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실 수 있다. 욥은 더 이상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주목했어요. 그의 간절한 바람은 단 한 가지, 하나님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그분을 경험하기만 하면 자신의 상처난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결국 그의 바람대로 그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분 안에서 큰 위로를 받게 되어집니다. 나중에 보면요, 하나님이 그에게 갑절의 복을 안겨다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시죠. 이사야의 예언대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분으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호화롭고 높으신 분으로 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누구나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는 가장 낮아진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천한 종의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우리의 상처가 얼마나 깊은가를 알고 위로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8절을 보면 주님이 이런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우리 인생의 그 무게를 아시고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해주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이 주로 하셨던 사역 중 하나가 위로의 사역이었습니다. 주님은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병든 자들을 친히 고쳐주셨습니다. 창기와 세리같이 소외당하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주님은 항상 고통 중에 있는 자를 위로하셨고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상처를, 그들의 고통을 사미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기 위하여 오신 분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습니까? 10절을 보시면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단번에 해결이 되어졌어요. 우리는 십자가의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영원한 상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크고 놀라운 위로예요. 여러분, 만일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받지 못한 채 하나님의 진노 아래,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진 인생이라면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위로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단의 권세에 매여서 자유하지 못하고 늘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었다면 그 무엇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어요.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이 사단의 결박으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고 자유케 하셨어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사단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자녀가 되어졌어요. 그리고 자녀된 우리와 늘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시고 우리를 친히 지금 또 아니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11절을 보십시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양 암컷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세요. 양떼를 이끄는 목자처럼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잔잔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끝까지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위로하시고 때마다 격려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위로는요, 하나의 이론이 되면 안 돼요. 아, 그런 하나님이시지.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이셔. 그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위로의 하나님을 우리가 실제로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해야 돼요. 머리로만 아는 추상적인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는 실제적인 역사가 여러분 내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면, 그 하나님을 만나지를 못하면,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지 못하면 오늘의 말씀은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공허한 메아리에 그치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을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앙망하기만 하면 내 삶에 기막힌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고 하셨어요. 어려움을 이기고도 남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모든 역경과 고난을 뛰어넘어 독수리 날개처럼 같은 비상하는 인생이 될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를 여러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 가득한 현실 속에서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의 위로하심이에요. 순간순간 넘어지고 절망하여 쓰러져 있는 우리를 일으키게 만드는 원동력은 위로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위로는요, 인생의 강을 건너게 만듭니다. 산을 넘고 광야를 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가게 만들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가 있는가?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볼 것인데요. 오늘 본문은 겸손한 자가 하나님의 위로를 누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자, 3절을 보시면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여기 보니까 사막에 하나님의 대로가 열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광야에는 길이 없죠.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께서 대로를 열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극적인 변화죠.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갈지 몰라 광야의 길을 헤매며 다녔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지내왔어요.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대로가 열릴 것이니 그 길을 평탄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즉 본격적인 은혜의 시대, 복음의 시대가 도래할 테니까 그 길을 예비하라는 거예요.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대로가 이미 열려져 있어요. 십자가를 통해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고 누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분을 만나고 그분 안에 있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졌어요. 근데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가? 본문 6절과 7절을 보시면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하나님의 백성을 들의 꽃과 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갑자기 등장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위로는 아무나 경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들의 꽃이요 풀과 같은 존재임을 인정하는 자, 자기에게는 아무런 내세울 것도 자랑할 것도 없다는 것을 시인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하나님의 대로가 열렸음에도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내 안에 장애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4절 보세요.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기서 이 산이라는 것은 교만을 뜻해요. 이러면 교만한 마음을 품은 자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좀 오래 했다고 교만하면 안 돼요. 어떤 직분을 가졌다고, 배운 것이 많다고, 사회적 지위가 높다고 마음이 높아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높아져 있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깎여져야 됩니다. 심령이 가난해져야 됩니다. 내 마음이 산과 같던 마음이 평지가 되어져야 돼요. 이어서 방금 읽은 4절에 보면 골짜기가 나오죠. 이 골짜기는 상처를 의미해요. 교만과 상처는요, 항상 같이 붙어 있습니다. 상처는 교만에서부터 나와요. 지금까지 내가 최고인 줄 알고 살았는데 실패를 경험하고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고 우습게 여길 때 상처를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겸손한 자는 상처받을 일이 없어요. 남이 나를 좀 무시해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부족함, 연약함을 알기에 그 모든 것을 대수롭지 않게 넘겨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만나주시고 그를 위로하십니다. 7절 다시 한번 보시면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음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기운이 꽃과 풀 위에 불어요. 여호와의 기운이 스쳐 지나가면요, 꽃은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풀은 말라버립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기운이라는 것은 성령을 뜻해요. 하나님이 택함 받은 자를 구원하실 때를 보면 항상 먼저 성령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이 교회 출석하는 분들 중에 어떤 분 진짜 그분이 예수를 제대로 믿는 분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사람 마음속에 성령이 역사하시는가를 보면은 압니다. 성령이 그 마음에 역사하면요, 여러 가지 특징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교만한 자가 겸손케 되어져요. 지금까지는 내가 제일 잘난 줄 알았는데, 야, 나보다 더 크신 분이 있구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오래 믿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풀이라는 사실, 내가 꽃이라는 사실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마음속에 높은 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산이요, 여러분, 깎이지 않으면 하나님 만나기 어려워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가을을 닮았죠. 겉과 속이 다릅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화려해 보입니다. 맑은 하늘, 황금빛으로 물든 들녘, 오색 빛깔의 단풍들, 모든 것이 풍성하고 아름다워요. 하지만 속 사정은 다릅니다. 나뭇잎은 본연의 화려한 색을 드러내지만은 여러분, 윤기가 사라집니다. 약동하던 생명의 기운이 점점 빛을 잃어가고 추운 겨울을 준비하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10대, 20대는 대충 그냥 꾸몄는데도 그 자체로 아름다움이 발산이 되어져요. 피부에 탄력이 있습니다. 윤기가 잘잘 흐릅니다. 하지만 30대 이후로부터는 점차 세월이 할퀴고 지나간 그 흔적들이 하나 둘씩 생겨나요. 세월이 흐르면 우리 겉모양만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탁월했던 기억력이, 판단력이, 용기, 패기 등이 점점 쇠퇴해가요. 중년이 넘으신 분들은 이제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가 망설여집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날들이 덧없이 느껴집니다. 이 늙었다는 증거예요. 하지만 인생의 황혼, 인생의 허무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사람이 50년, 100년 늙지도 않고 평생 청춘으로 살아가면 교만해져서 안 됩니다. 교만해지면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나이가 들고 연약해지면서 무엇을 배우냐? 겸손을 배우게 됩니다. 낮아지는 순간을 통해 겸손의 사람이 되어져요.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깊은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좀 성공한 분이 있습니까? 사회적으로 잘 나가시는 분이 계십니까? 어느 정도 재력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셔야 돼요. 그것을 자랑거리나 자부심으로 여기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 나는 풀입니다. 주님, 나는 꽃입니다. 지금은 화려해 보일지라도 얼마 지나지 않으면 금방 시들어버릴 존재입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학대받고 고통받고 있는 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 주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 언제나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이처럼 우리의 산이 깎여 평지가 될 때 하나님의 그 위로의 손길이 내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보면 성공한 자보다 실패한 자가, 부자보다도 가난한 자가, 젊은이보다 나이 든 자가 하나님의 위로를 더 깊이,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39편 4절에서 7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인생이란 거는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했어요. 그 길이가 손 한 뼘밖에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짧은 인생을 헛된 일로 분주히 보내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세상 사람들은 더 많은 재물을 얻기 위하여 어떻게든 더 모으자, 더 쌓아놓자라고 말하지만은 나중에 그것을 누가 취할지 아무도 모른다고 했어요. 자기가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 두고 떠나야 되는 거죠, 인생이란 게. 몇 년 전에 세계적인 축구 영웅 마라도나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가 남긴 재산이요, 573억이에요. 573억. 그 당시 이 재산을 두고 16명의 친인척들이 상속 분쟁 일어나가지고 한번 언론을 떠들썩하게 한 적이 있었어요. 이처럼 본인이 다 쓰지도 못할 재산만 두고 떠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세상에는 인생의 궁극적인 고통을 이기게 해줄 참 위로가 없습니다. 그 어떤 철학도, 그 어떤 사상도, 이론도 인생의 궁극적인 고통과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위로의 손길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경험하려면 항상 겸손해야 돼요. 첫째도 겸손이고, 둘째도 겸손이고, 셋째도 겸손해요. 내가 풀이라는 사실, 금방 시들어 사라질, 말라 비틀어질 그런 인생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내가 자랑해왔던 것이 있다면, 자부심으로 여겨왔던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젊음도 마찬가지고, 나의 아름다움도 마찬가지고, 나의 재력도, 세상 지위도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오직 나의 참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내 마음의 보좌에 모시고 그분을 주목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나의 모든 것을 의탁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 위로가 지쳐 쓰러져 있는 내 영혼에 새 힘을 불어넣어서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넘어질 수는 있으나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멈추지 않고 완주하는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